저 소문 듣고 왔소만 여기에 그 용한 관상쟁이가 있다고 해요. 잠시만 기다려보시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우왕현이 손님이에요, 사장님이!
보아하니 주황빛이 돌고 입술이 붉은 게 무당기가 있어 보이진 않고 무당대 팔자는 아니고 어떻게 오셨소?
네, 우리 집에서 일 한번 해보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이마와 코가 봉긋한 게 명예와 재물이 따를 것이고 눈썹은 일자형에 눈동자는 흑과 백이 분명하여 맑게 빛이 나니 총명하여 명문대학에 어울리는 상이로다.
용하다고 들었습니다. 잘 한번 봐주십시오.
이마가 밝으며 눈썹과 눈썹 사이가 넓고 풍성한 게 몹시 길하도다. 눈은 수봉 아니라 봉안의 눈을 닮았으니 필히 본인의 꿈을 이룰 상이로다.
역시 용하십니다. 용하다고 들었습니다. 뭐가 보이시네요.
직사각형의 날렵한 얼굴이 조직생활에 어울리지 않으니 어떠한 직장에 가더라도 적응하지 못할 것이고 이마가 좁고 어두운 빛이 나니 절대 꿈을 못 이룰 상이로다.
아싸! 보고 싶었어. 나도. 안녕하십니까? 서른일곱 임현주입니다.
그래. 자네 졸업을 스물일곱 살에 했는데 십 년 동안 취직한 기록이 없네? 이유가 뭐야?
여태까지 면접을 봤는데 계속 떨어졌습니다.
됐고, 그러면 자네가 우리 회사에 입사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한번 말해. 특별히 없나? 그럼 자네 꿈이 뭐야?
이 회사에 입사하기 꿈입니다.
자네 꿈이 고작 이 회사 하나 입사하는 게 자네 꿈이란 말인가? 됐네, 그만 나와.
감사합니다.
현준 내일도 네가 정리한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했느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